하나님이 나를 그처럼 이처럼 나를 사랑했다고 하는 그 하나님의 사랑을 내가 정말로 알면 우리는 주님을 사랑할 수 있습니다. 그 사랑을 정말로 알면 우리도 그 사랑 때문에, 그 사랑 위에서 우리의 생명도 주를 위해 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. 그 증인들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? 바로 이 혼란했던 초대교회 당시에도 주님의 그 사랑을 알았던 성도들은 그 환난과 핍박 가운데, 그 원수와 맹수의 이빨 속에서 조금도 두려움 없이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. 주님, 나의 생명 주를 위해 드리겠습니다. 그렇게 해서 자신을 드렸던 성